안녕, 난 뽀로로야. 구독 버튼을 눌러 뽀로로의 친구가 되어줘.
우와, 숨바꼭질 시작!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여기에 숨을까 저기에 숨을까. 나뭇잎 사이에 바위 뒤쪽에 꽃들 사이에 동굴 속에도 1, 2, 3, 4, 5, 6, 7, 8, 9, 10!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다 숨었어? 찾는다.
찾았다! 한 번 더!
우와, 숨바꼭질 시작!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여기에 숨을까 저기에 숨을까. 나뭇잎 사이에 바위 뒤쪽에 꽃들 사이에 동굴 속에도 1, 2, 3, 4, 5, 6, 7, 8, 9, 10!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다 숨었어?
찾는다. 찾았다. 따따따따다 달려라 달려. 나나나나나 나는야 개구쟁이. 따따따따다 달려라 달려 나는야 개구쟁이야. 나는 개구쟁이. 오늘은 무슨 장난을 칠까? 요리조리 살금살금 크레파스 슉슉슉. 누구야? 요리조리 살금살금 장난감을 나는 개구쟁이야. 따따따따다 달려라 달려. 나나나나나 나는야 개구쟁이. 따따따따다 달려라 달려 나는야 개구쟁이야. 요리조리 살금살금 장난감을 나는 개구쟁이야. 따따따따다 달려라 달려. 나나나나나 나는야 개구쟁이. 따따따따다 달려라 달려 나는야 개구쟁이야. 개구쟁이!
신사숙녀 여러분, 우리의 밴드를 소개합니다.
피아노, 솔파미레도 솔파미레도 트럼펫, 빰빠라밤 빰빠라밤 실로폰, 딩동딩동댕. 우리는 랄랄라 슈퍼 밴드. 우리는 랄랄라 최고의 랄랄라 연주자 랄랄라 슈퍼 밴드.
다음은 새로운 친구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기타, 피리, 빌리비리 빌리비리 드럼, 쿵짝짝 쿵짝. 우리는 랄랄라 슈퍼 밴드. 우리는 랄랄라 최고의 랄랄라 연주자 랄랄라 슈퍼 밴드. 손 쳐 발 굴러 소리쳐. 신난다. 우리는 랄랄라 슈퍼 밴드. 우리는 랄랄라 최고의 랄랄라 연주자 랄랄라 슈퍼 밴드. 아예!
우와, 정글이다!
정글 정글 정글에 가면 거대한 나무,
알록달록 열매.
정글 정글 정글에 가면 듬직한 붐바라 붐붐
친구들이 둥가둥가 고릴라도
붐바라 붐붐
멋쟁이 얼룩말도
붐바라 붐붐
노래하는 왕부리새
붐바라 붐붐
밀림의 왕사자도
붐바라 붐붐붐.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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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라 붐붐붐붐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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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라 붐붐붐붐. 정글 정글 정글에 가면 신기한 친구들이
붐바라 붐붐
뾰족 이빨 악어도
붐바라 붐붐
꿈틀꿈틀 왕뱀도
붐바라 붐붐
뿌뿌 코끼리
붐바라 붐붐
하품하던 하마도
붐바라 붐붐붐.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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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라 붐붐붐붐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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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라 붐붐붐붐
붐바라 붐붐붐붐 붐바라 붐붐붐붐.
친구야 놀자. Hey hey ho 좋은 친구들 hey hey ho 정말 즐거워
Hey hey 야호
hey hey 야호 다 같이 쉬자. Hey buddy. 개구쟁이 친구들 다 같이 모여 넓고 넓은 운동장 공놀이 해요. 개구쟁이 친구 다 같이 모여 폴짝폴짝 뛰면서
Hey hey ho
좋은 친구들
hey hey ho
정말 즐거워
Hey hey 야호
hey hey 야호 다 같이 쉬자. Hey buddy. 개구쟁이 친구들
다 같이 모여
숨어있는 곤충들
잡으러
우와, 잡았다!
개구쟁이 친구들
다 같이 모여
멋쟁이 물총으로
물놀이 시작.
Hey hey ho 좋은 친구들 hey hey ho 정말 즐거워
Hey hey 야호
hey hey 야호 다 같이 쉬자. 내일 또 놀자.
잘가.
보비를 닮은 친구 누구? 누구? 하얀 털 커다란 발바닥. 북극곰이다, 북극곰이다. 우와, 엄청 커.
뽀로로 닮은 친구 누구? 누구? 종종종 귀엽게 걸어요. 남극신사다 펭귄이다 귀여워 뒤뚱.
하얀 세상 겨울나라 온 세상이 겨울나라 동물 친구 만나서 반가워 안녕.
안녕. 보비를 닮은 친구 누구? 누구? 하얀 털 커다란 발바닥. 북극곰이다 북극곰이다. 우와 엄청 커. 뽀로로 닮은 친구 누구? 누구? 종종종 귀엽게 걸어요. 남극신사다 펭귄이다 귀여워 뒤뚱.
하얀 세상 겨울나라 온 세상이 겨울나라 동물 친구 만나서 반가워 안녕.
뽀로로와 친구들의 이야기 재밌게 봤어? 여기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봐. 그럼 뽀로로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빨리 만날 수 있어. <laughs> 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클릭! 지금 바로 눌러봐! 여기를 누르면 더욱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만나볼 수 있어.